예.
머리 과장하지 말고.
예.
다시. 피벗 뒤로 써, 뒤로. 그렇지. 백. 되게 잘한 거. Pressure 뒤에 있는 느낌 들어요?
예.
오른발 뒤. 오케이, go! 쳐봐요. 그라운드. 천천히.
아,
팔알은 백스윙에 있어요.
네.
이 백스윙을 못 만들면 <laughs> 절대 안 바뀌어요.
예. 예.
다운스윙에서 모은 조작을 계속 하고 있을 거예요.
아, 예, 예.
골프는 얼마나 치셨어요?
한 일 년 정도 됐습니다.
쌤 아직 머리도 안 올리셨대요.
아, 그래요?
갈비뼈를 다치셔가지고 육 개월 정도 쉬셨고.
갈비 빼고 일 년이에요?
아니, 포함해서인데 한, 네, 한 칠, 팔 개월 정도 됐어요.
그럼 반년 친 거네? 오케이, 한번 볼게요.
아예 처음이요? 태어나서 처음?
네.
응? 아니,
구기 종목은 제가 또 golf가 또 처음이에요, 거의.
잘 치네, 칠 개월 친 거 치고는.
태어나서 처음이요?
아, golf는 배워본 적이 없어요.
육 개월.
드라이버도 지금 있으세요?
네, 드라이버는 제가 잘, 제가 드라이버는 좀 잘,
있어요? 드라이버 한번 쳐보실래요? 잘 못 쳐요?
네, 그 연습을 많이 안 해서 아이언만 쳤거든요, 거의.
<laughs>
쳐보겠습니다.
네. 오케이, 한 개만 더. 연습을 많이 하려고 노력해야 되는 첫 번째는 뒤꿈치 기준으로 봤을 때 너무 too much로 좁아요.
아, 예.
스탠스가.
예.
네, 적어도 얘, 얘 정도는 커버할 수 있는 스탠스를 좀 서셨으면 좋겠어요.
예.
근데 지금 뒤꿈치 베이스로 보면은 내 눈에는 앞꿈치밖에 안 보이니까 어, 내 스탠스가 이만큼 벌어져 있다고 느껴지겠지만 실상 지금 요러고 있는 거예요.
예.
음, 그 뒤꿈치 기준으로 어깨 넓이어야 되는 거예요?
한 발 하나 정도만 더 벌어졌으면 좋겠어요.
아, 예.
이 정도에는 있어야지 이게 가운데잖아요.
네.
그죠? 근데 지금 너무 오른쪽에 놓고 치고 있어요.
아, 예.
그래서 이게 카메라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찍히긴 하는데 이렇게 찍히잖아요. 매트 봐봐요. 매트.
예.
매트 정확히 직사각형이지 않아요?
아,
내 하체를 보면 하체는 이렇게 똑바로 잘 섰는데 상체는 이렇게 쓴 거죠.
예.
그래서 alignment가 그렇게 틀어져 있을 수밖에 없으니까 그거를 처음에 습관화를 들이지 않으면 고치는 건 굉장히 힘들거든요.
예.
엄청 어색해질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많이 고치려고 노력하시고, 에... 나쁘지 않았어. 그렇게 too much sway도 안 돼요. 그리고 다운, 음, 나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쳤는데.
처음 하신 거 치고 진짜 잘한 거예요. 근데 풀려 들어가지고 왼쪽에서 맞고 있어요. 여기잖아요.
예.
지금 볼 뿅 발사됐으니까 이게 내 임팩트 포지션이란 말이에요. 잘하는 사람들은 여기 팔이 위치돼 있고 여기에 손이 위치돼 있어서 볼이 맞아요.
핸드 퍼스트.
예, 예, 예. 근데 나는 지금 그거를 할 수가 없는 구조를 갖고 있는 거야. 여기도 나쁘지 않았어. 어, 갔어. 근데 손을 갑작스럽게 이렇게 써요. 오른쪽 힌지가 명확하게 보이지가 않고 이 화면으로 봐도 페이스가 우리 눈에 되게 많이 들어와 있어요.
네.
이런 느낌으로 바꿨으면 좋겠어요. 이런 느낌으로.
네.
근데 지금 과장하자면 살짝 이렇게 돼 있어요.
네.
다운스윙을 할 때 어, 이렇게 손을 드랍 하긴 하는데 지금 보면 페이스가 안 보여.
아.
페이스가 어떻게 돼야지 맞는 거예요?
여기 보여야지. 이해 가요?
아니요.
클럽 줘봐요. 백스윙 한 거예요?
네.
이렇게 하고 있다고.
네.
안 보이죠?
네, 안 보여요.
음,
샤프트 대비 보이죠?
음,
그럼 나는 이 상태였어요. 만약에 이 상태였다고 쳐요? 이렇게 쓴 거죠, 손을.
예.
음, 음.
이렇게 쓴 게 아니라 이렇게 쓴. 백스윙 때 손 모양을 어떻게 바꾸실 거예요? 그게 지금 제일 커요.
그럼 내려오다가 만들면 안 되고 백스윙 때 만드는 게 더 좋은 거예요?
백스윙 때 이미 그 구조가 다 완성돼 있어야 돼요.
음.
올라가면서 만드는 게 좋아요?
아... 올라가면서. 어, 어.
올라가면서?
어드레스 해봐요.
이게, 이게 신경을 쓴다고 하는데 이렇게 하면 어떻게 내려올지를 제가 하나도 모르겠어요.
음. 여기서 얘를 늘어뜨려요. 이렇게. 그러면 이게 지금 스타트 포지션이겠죠?
네.
그러면 내가 힘 빼봐요. <laughs> 네. 어깨 레벨을 이렇게 만든 거야?
네.
그럼 우리가 해야 될 건 얘거든?
네.
얘는 펴져 있고 얘는 구부러져 있잖아요.
네.
이거란 말이에요.
네.
그럼 이 상태에서 내가 우양우를 할 거예요. 이렇게. 그럼 이 느낌이겠죠? 이렇게. 이걸 숙인 거예요.
네.
이건데 지금 내가 여기서 백스윙 top을 한 번 더 가면서 이걸로 바꿔요. 그러면 내려올 때 이렇게 되겠죠?
네.
그럼 또 칼로 변해 있죠. 나는 이 필을 가지고 이렇게 오면 지금 봐봐요. 샤프트 대비 헤드가 이쪽에 있죠.
네.
오히려 페이스는 여기로 바라본 느낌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내가 하프까지는 잘했어. 탑,
네.
하프,
음.
탑.
뭐가 다른지 느껴져요? 이 손을 top, down.
네. 네.
이 손을 top, down. 그 차이밖에 없어요.
예.
이 손 관리를 잘 하셔야 돼요.
아, 예.
다시 때려보자. 그런 어드레스 연습을 많이 하시고, 얘는 펴져 있어. 넌 구부러져 있어.
네.
내 느낌이. 그걸만 안 돼. 네. 그리고 헤드 볼에 바짝 붙여봐요. 여기서 백 살짝만 가봐요. 하프까지. 지금 내 왼팔 평해. 어. 어. 다시 한 번만 더 해봐요. 하프 가봐요. 음, 다시. 저한테 좀만 더 맡겨봐요.
네.
얘 늘어뜨리고. 오케이, 백 갈게요. 시작. <laughs> 내가 뭐 했더니 얘네들이 왔죠?
아, 예, 예, 예. 느낌 알겠어요. 예.
다시. 시작. 그렇죠. 머리 과장하지 말고.
예, 예, 예.
다시. 시작. 내가. 뭔 말인지 이해했어요?
예.
다시. 시작. 내가. 얘가 오히려 나중에 온 것 같지 않아요?
예.
다시 한 번 더. 시작. 내가. 그렇지. 이게 잘한 거. 근데 아까는 여기 하프. 내가 개입이 안 돼 있는 거. 그쵸? 여기서 얘 안 하고 이거 안 했잖아. 이게 더 힘들걸?
예. 아, 예.
여기 막 쪼여서 죽을 것 같지 않아요?
네, 맞아요. 지금 예.
그죠? 그럼 얘는 둬. 이 앞에 있는 것 뿐이야. 내가 로테이션 했으니까 일로 왔어. 다운스윙 컨셉도 내가 로테이션 했으니까 일로 왔어야 돼.
예.
얘는 별 행동을 지금 많이 하면 안 되거든.
예.
그걸 백스윙부터 하는 거야. 예. 그렇지. 훨씬 잘했어. 내 느낌에는 이렇게 좀만 더 과장을 해봐요.
예.
다시. 예, 자, 밴드. 그렇죠. 힘 빼고 저한테 좀만 맡겨요. 다운스윙 할 거예요.
예.
시작. 라운드. 뿅. 라운드. 천천히. 라운드. 빵. 구간이라는 걸 딱 정해봐요. 여기가 오른쪽, 여기가 왼쪽이라고 쳐요. 내 기준에 어드레스 해봐요.
예.
여기 남한이라고 쳐요. 백 가봐요. 백. 남한에 와 있어요. 지금 클럽이. 네. 북한으로 갈 거예요. 뭐 먼저? 나. 여기까지는 내 몸. 그 다음에 팔이 튀어나와야 돼. 다시 해봐요. 어, side bend 빼. Bend. 오케이. 백 가봐요. 시작. 백. 그렇지. 잘한 거. 시작. 로테이션 천천히. 쭉. 돈 거예요. 내려가는 거 좀만 빼요. 유튜브에서 보는 스쿼트를 빼.
예.
그냥 라운드. 그냥 돈 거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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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얘는 딸려온 거야. 돌았어요. 나왔어요. 돌았어요. 나왔어요. 다시 그걸 천천히 해봐요. 천천히. 시작. 백. 그렇죠. 이 손. 라운드 먼저. 런. 그렇죠. 더. 얘가 안 했죠. <laughs> 상체로만 한 거죠.
이렇게요?
그렇죠. 그렇죠. 바꿔. 얘네 둘이 바뀌어진 느낌 들어요?
알았어요. 오, 잘한다.
네. 잘했는데 어? 이렇게 너무 앞으로 쏟아질 것 같지 않아요?
네.
어, 오른쪽 조금만 더 펴줘도 상관없어요. 그러면 어때요? 여기에 좀 걸려있는 느낌 들어요?
네, 조금씩.
앞에 있지 않아요?
네.
Pressure가 앞꿈치에 있지 않게. 다시. 네. 제가 손 놔볼게요. 그렇지. <laughs> 나쁘지 않았어. 뒤꿈치에 있어야 돼.
예.
여기에다. 돌아봐요. 다시 한 번 더. 돌아봐요. 쳐졌죠?
네.
안 치고 돌아봐요. 더 안 치고 돌아봐요. 둘 다 똑같이 돈 거죠.
네.
근데 일 번이랑 이 번이랑 느낌 달라요.
많이 달라요.
그죠? 나는 지금 일 번을 하고 있는 거예요. 피봇을 앞으로 돌고 있어요.
네.
얘 치지 않고 돌아봐요. <laughs> 치지 않고 돌아봐.
그럼 상당히 뒤,
맞아요. 예. 이게 내 느낌이어야 돼요. 예.
무슨 말인지 이해했어요?
예.
그러니까 뒤로 돌라는 게 저희 표현으로 뒤로 돌라는 게 이 말이에요.
예.
네, 줘봐요.
아, 예.
내가 여기 이렇게 서 있는데 이렇게 서 있는데 이것도 구십 도. 이것도 구십 도. 얘를 앞으로 내빼면서 이렇게 돌면 pressure가 여기 있겠죠.
예.
얘를 뒤로 당기면서 돌면 pressure가 뒤에 있겠죠.
예.
이것도 가능하고 이것도 가능해요.
예.
근데 지금 나는 전자를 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한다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하지 말라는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했어요?
이게 하라는 거 아니에요?
이게 하라는 거, 이 전이 하지 말라는 거.
상당히 많이 세워져 있는 것 같아요, 저는.
내 느낌에 아까 전에 피벗 뒤로 써서 돈 거 돌아봐요. 그렇죠. 이게 잘한 느낌. 다시 어드레스 피벗 앞으로 쓰면서 돌아봐요. 어, 이해 가요?
아니, 이렇게 숙여야 이게 척추 각이 유지가 된다고 지금까지 알았는데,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그러니까 아까 돈 거랑 똑같아.
예.
구십 도를 돌았는데도 나는 앞으로 빼서도 돌 수 있었고 뒤로 빼서도 돌 수 있었죠. 이렇게도 어깨가 만들 수 있어.
예.
앞으로 다 티 나온 거잖아요.
예.
이렇게도 어깨가 만들 수 있고 아까 이렇게 도냐 뒤로 당겨 도냐 그 차이랑 똑같은 거예요.
예.
각은 만들었지만 지금 앞으로 다 돌고 있거든.
예.
다시 해봐. 밴드. 오케이. 시작. 네. 그렇지. 이게 세상 잘한 거예요.
잘했는데 지금?
누가 달고 있는 것 같죠? 일로.
아니, 근데 이 자세가 훨씬 편해요.
당연하죠. 아까가 훨씬 어렵지.
예.
머리가 앞으로 나갔다는 건 뭐예요? 척추각을 더 수그렸다는 거잖아.
예. 예.
수그리면 회전이 더 힘들어요.
아, 예.
그러니까 내가 사십오 도를 갖고 있다면 이 사십오 도를 가지고 이렇게 돌면 되는데 사십오 도를 어깨 기울기 때문에 육십 도로 만들어버린 거예요. 이해 갔어요?
예, 영상 중에 벽 대고 이렇게 뒷다는 거 있잖아요, 선생님.
네. 근데 지금은 해봤으니까 알겠지만 벽을 치고 나간
그거 되게 예.
나 숙이라는 말은 안 했는데 유지하라 그랬지.
거지.
그러니까 아니, 머리에 대고
더 이렇게 하란 말은 안 했는데.
어.
이렇게 연습 되게 많이 했거든요.
네. 근데 막상 클럽을 잡았을 때는 그걸 안 하고 있는 거예요.
아.
이 상태에서 이건 잘했다고 쳐요.
아.
근데 이만큼 떨어져 있어요. 지금 이만큼 떨어져 있잖아요.
예. 예.
근데 클럽을 잡았을 때는 이걸 하고 있다고.
음.
아. 그 생각 못하고 붙이고만 하다 보니까 이게.
이해, 이해 갔어요? 네. 클럽을 잡았을 때도 다시 생각을 잘 하셔야 돼요.
아.
그게 도는 느낌이 아까 평면에서 돌았을 때 앞으로
잘하고 있다고. <laughs> 잘하고 있다고 착각.
예.
뺀 거냐 뒤로 누가 아는 것처럼 돈 거냐의 차이예요.
아.
무슨 말인지 이거 인사한 거예요.
예.
안녕하세요. 인사한 거예요.
예.
다시 어드레스 해봐요. 아까처럼 피벗 뒤로 써. 뒤로. 그렇지. 이게 잘한 거. 앞으로 안 쏟아지는 느낌 들어요?
예. 예.
그러면 여기에 pressure 걸리는 느낌 들어요?
예.
다시. Good. 훨씬 잘했어요. 이거.
아, 약간 세워진 느낌이구나.
어.
예.
마지막 한 번만 더.
시작. 백. 그렇지. 여기서 아까 한 거. 라운드. 제자리, 제자리. 오케이. 가요. 방. 이렇게. Takeaway까지만 살포시 만들어봐요. 가고.
몸을 써서요?
그렇죠. 몸 무조건 써야죠.
네, 써서.
네. 시작. 요렇게. 그렇지. 네. 살짝 나는 과장할게요.
네. 네.
오늘은 이런 느낌인 거예요. 다시. 시작. 뾰롱. Good. 잘했어요. 볼 봐요, 볼 봐요, 볼 봐요, 볼 봐요. 얘랑 얘랑 제가 바꿔줄게요. 볼을 칠 거야.
예.
시작. 더. 얘네 둘 바꾸기. 얘는 앞으로 더. 왼쪽 어깨는 뒤로 더.
네.
그게 지금 전혀 안 돼 있어요. 네. 얘는 더 뒤. 얘는 포워드. 앞으로. 다시. 살짝. 어, 어. Take away, take away. Take away.
아, 예.
Take back. 말고. Take back. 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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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글라이드 천천히 저 따라와요. 이렇게.
아, 그냥 올라가는 느낌의 대각선으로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느낌.
내 느낌에. 네, 내 느낌에.
네.
다시. 음. 시작. 테이크 백 살짝. 그렇지. 가요. 이렇게. 더. 이게 잘한 거야. Take away. Good. 잘했어요. Go. 요거. Take away. Stop. 체크. 좀 더. 시작. Go. 이렇게. 이게 내 필. 다시.
지금 팔을, 팔 쓰임새는
몸이 가니까 팔이 나오는 건데 볼 맞추려고 어느 정도 노력은 해야 돼요.
아, 아, 예, 예.
아예 팔이 없어 이 느낌은 지금은 못해요.
아, 예.
다시. 시작. 거의 아 머리 나온 거예요. 뒤꿈치로 지금 pressure를 이동을 못 하잖아요.
아,
다시. 네. 잘했는데 더 이렇게 해봐요. 얘도 같이 해봐요. 상체만 하지 말고.
아, 이게 쪼여진 느낌으로 해야겠네, 이렇게.
당연하지. 그래서 내가 계속 이거 달고 있었어요.
아, 아, 예, 예.
다시. 시작. 네. 그렇죠. 조여진 느낌 들죠?
예.
이 정도면 충분. 거기서 조여진 거 가지고 go! 일로. 이렇게. 다시 한 번 더.
수건을 양쪽에 이렇게 감고 있고 헤드 커버 여기다 끼고 프로들도 있고 이렇게 서 있을 때는 여기에 connection은 없어요.
예. 예.
그냥 어깨는 어깨고 팔은 팔이야. 근데 우리가 어드레스를 이렇게 하면 이 겨드랑이 파트에 어느 정도 조임이라는 게 있잖아요.
예.
이 조임을 이렇게 하지 말라고. 이 조임을 갖고 돌라고.
예.
그래서 지금 백스윙을 하실 때 여기에 이렇게 껴있다면 얘를 안 떨어뜨리니까 이제 오만 힘을 다 주고 하겠지만 이게 자연스럽게 돼야 돼요.
예.
Connection point인 거예요.
예.
그러니까 connection이 이렇게 있어야 여기에 다 있는 어떤 접점이 있어야 몸이 이렇게 돌았을 때 도는 방향으로 팔이 딸려오겠죠.
예.
무슨 말인지 이해갔어요?
예.
네. 그러니까 몸 따로 팔 따로의 느낌이 되게 많을 수밖에 없는 게 이 pressure point를 지금 놓치고 있어서 그래요.
아, 뭐, 예.
그걸 앞으로 빼는 느낌으로 자꾸 하니까. 응. 가봐요. 예. 아니요, 아니요. 어드레스. 안 돼요. Side bend 빼요. 그게 더 잘못된 거야.
아, 이,
이해했죠? 이게 지금 side bend이 없는 거잖아.
예.
가봐요. 여기만 잘 눌려요. 시작. 백. 그렇죠. 훨씬 잘했어요. 근데 이거 힙을 못 돌아서 그런 거야.
네.
다시.
뒤로 돌면서
네, 네, 네. 더. 네. 한 번 더. 앞으로 안 쏟아지게. 시작. 백. 그렇죠. 더 지금보다 좀 더 slow하게 할 수 있어요?
출라게.
네, 더 slow하게. 갑자기 확 이거 말고. 시작. Slow, slow, slow. 그렇죠. 잘했어요. 얘만 좀 더 세우기. 손은 이 정도면 충분. 이거 다시. 자, slow하게. Slow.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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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그렇죠. 훨씬 잘 만드네. 여기서 바꿔요. Go. 이렇게. 다시 한 번 더. 근데 여기서 자꾸 얘를 못해요.
네.
지금도 이렇게 가고 있는 거야.
아, 그게 스윙이 된다.
예, 예, 예. 얘 안 나오게. 일 번. 예, 자. 에, 그렇죠. 이게 세상 잘한 거. 그래서 쳐봐요. 네. 그때 얘네들이 바꾸는 그 느낌을 조금만 더 과장하면 돼요. 네.
아, 완전 접혀야 되네요.
오케이, 잘한 거. 예, 천천히 갈 거예요. 앞으로 쏟아지지 않게.
네.
시작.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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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잘했는데 얘 늦어요. 다시 해봐요. 지금도 상체만 reverse 한 거예요. 에, 그렇죠. 생각보다 얘 많죠?
네.
이 아이.
네.
다시.
선생님 잘못된 거 한번 보여주세요.
시작. 에, 하네.
잘못된 거.
스윙.
어, 이렇게 하는 거야, 지금.
아.
그래서 머리 지키는 느낌 안 돼요. 더요.
더 이렇게요.
예, 아니요, 아니요. 얘를 더 빼면 이 느낌이 날 거예요. 에...
다시. 여기 시작. 백. 그렇지. 얘 빠진 느낌 들어요?
네.
오케이. 거기서 go! 가봐요.
아우.
한 번 더. 괜찮아요.
이 공이 전혀 안 맞네요.
당연하죠.
일어나니까.
원래 내게. 가봐요. 내게 아니잖아. 오케이. 가볼게요. 시작. 백. 그렇지. 잘했네. 이거. 거기서 go.
어?
네. 다시. 지금 내가 힙 되게 많이 뺀 느낌 들었어요?
아예 이쪽은 진짜 많이 들어갔어요.
봐봐요.
가끔 스크린으로 보면 너무 오징어 같아가지고 안 보거든요.
<laughs> 봐야, 봐야 고칠 수 있어요.
네.
봐야. 백. 이게 잘한 거. Pressure 뒤에 있는 느낌 들어요?
네.
오른발 뒤. 오케이, go! 쳐봐요. 네. 다시. Good. 많이 빠지는 느낌 들죠?
네.
오케이, 쳐봐요. Go! 네.
우와.
다시. 이제 in으로 치네요.
오.
아, 느낌이 되게 아, 안 좋을 것 같은데 찰지네요. <laughs>
다시 해봐요.
살쪘다 이번에 진짜.
다시. 예, 움직여야 돼요. 시작. 네. 그렇지. 너무 잘했다. Go. 네. 한 번 더. 백스윙 느낌이 확실히 달라졌어요?
아, 이게 백스윙 이렇게 잡으니까 이게 돼요, 자연적으로.
응. 그러니까요.
예. 그때는 억지로 이렇게 해서 보여, 보여드리려는 식으로 했거든요.
네, 네, 네. 대신에 점점 점점 점 얘를 이쪽으로 당겨서려고 노력을 계속해요. 앞으로.
아, 이렇게 되게요?
네.
아, 공간.
이렇게. 우리가 어깨가 여기 있으니까 얘네가 늘어뜨려져 있다면 이런 모습으로 찍혀야 되잖아요.
예. 예.
근데 나는 자꾸 이렇게 가죠.
예.
앞으로 내 빼는 거예요.
예.
네. 갑자기 확 가지 마.
예.
시작. 빼. 더, 더, 더. 그렇죠. 이게 잘한 거. 손 너무 과장이다. 너무 과장이다. 그렇죠. 많이 있는 느낌 들어요?
예.
오케이. 거기서 go. Round and go. 그렇지. 괜찮아요. 가까우니까 지금은 shank를 칠 거야.
아, 이게, 이게 shank. 아, 근데 이거 <laughs> 젊은 사람 아니면 진짜
아니에요.
아니야.
힘들 것 같아요.
할 수 있어요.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이게 잘 생각해봐요. 만약에 허리가 아프대요.
예.
디스크 환자래.
예.
나도 디스크 없거든.
예.
난 디스크 진짜 심각한 환자거든.
아, 예.
근데 디스크랑 유연성을 논하려면 어디서 해봐요.
돌아요. 같이, 같이, 같이. 아까 얘 느낌 그렇게 많이 안 오죠?
네.
똑바로 서봐요. 이제 돌아봐요. 돌아요. 계속. 상체 더 돌아요. 더 돌아요. 이러면 유연성 탓을 해야 된다.
아, 예.
근데 이렇게 내가 가르치면 그건 인정할 수 있어요.
아.
더 가봐요. 죽을 것 같죠? 무슨 말인지 이해 가요?
예.
아까 나는 뭐 하고 있었어요? 이러고 있었잖아.
예.
그러니까 유연성 탓을 하는 거예요.
아, 예.
예, 갔어요.
예.
다시 해봐요. 어드레스. 백. 잘했는데 빨리 하니까 여지없이 앞으로 나와요.
아.
천천히 해봐요. 다시. 이거 이거 그래. 어드레스 좋다. Go. 천천히 천천히 가요. 그렇지. 잘했는데 왜 이래? <laughs> 올라와야지. 다시 한 번 더.
지금 너무 또 세웠네, 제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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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것보다 볼 하나만 가까이 있으면 돼요.
아.
그러니까 발이 가까이 가야지.
예.
연습을 할 때 두부라고 생각하고 칼이라고 생각해요.
네. 네.
칼. 나는 습관적으로 지금 이러는 사람이니까 두부를 칼로 안으로 썰듯이 어드레스를 하려고 노력해요.
네. 밑으로. 전 해야지.
네. 어드레스 이렇게 밸런스 맞춰놓고 이 손바닥을 땅이랑 매치하려고 노력해요.
예.
이렇게. 지금 땅 저 보고 있잖아요. 땅이 이렇게 생겨먹었잖아.
예.
근데 회원님은 지금 이거고요.
예.
제가 원하는 건 이거예요.
예.
그럼 여기서 조심스럽게 잡으면 팔이 늘어뜨려져 있거든요.
예.
그 느낌으로 찾든 아니면 두부를 썰듯이 내 쪽으로 이렇게 가까우는 느낌으로 찾던.
예.
다시. 이 posture의 느낌을 기억해야 돼.
예.
얘도 지금 side bending 거의 안 돼 있고, 예.
예.
이게 훨씬 잘 쓴 거예요.
예.
멀리 서는 게 지금 백 퍼센트 편하게 느껴지거든요. 근데 멀리 서는 건 바람직하지 않아요.
예.
네, 그렇죠. 훨씬 잘했다. Go. 네. 그 연습을 진짜 많이 해요.
예.
그래서 일 번으로 생각해야 되는 게, 어, 이게 잘 만든 백스윙이거든요.
예.
왼팔 기준으로 이렇게 걸면 단일면에 있는 것 같지 않아요?
예.
얘 샤프트, 왼팔, 손 다 단일면에 있는 것 같죠?
예.
이렇게 생겨먹은 것 같죠?
예.
그러면 힙이 일로 돌았다는 거잖아요.
예.
네. 근데 지금은 왼쪽 어깨를 올리면서 돌거든요. 백스윙 잘 만들어 놓고서는 이 레벨에 있는데 이 레벨보다 바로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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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그래서 인아웃이 심해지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지금 이 백스윙을 완성한다 치면 나는 이 레벨로 이렇게 돌려고 노력하는 거. 그것만 하시면 훨씬 더 잘 치실 수 있을 거예요.
예.
근데 팔알은 백스윙에 있어요.
예.
이 백스윙을 못 만들면 <laughs> 절대 안 바뀌어요.
예. 예.
다운스윙에서 뭔 조작을 계속 하고 있을 거예요.
아, 예, 예.
따버리는 거야.